안녕하세요, 홍이언니예요. 오늘은 방탈출을 해볼 건데 일로 와보세요. 여기 보물상자가 있는 것 같은데. 어? 어? 문이 닫혔어요. 아, 안 열려요. 방탈출을 지금부터 시작하나 봐요. 자, 여러분. 같이 찾읍시다. 어? 여기에 무슨 종이가 있는데? 어? 딱 맞춰 잘 뽑았네. 1번, 단서가 1번이에요. 여러분 같이 읽어봐요. 단서 1번, 단서 2번은 당신의 엉덩이에 있어요. 엉덩이에 있대요. 누군지 모르겠지만 엉덩이를 살펴봐야죠. 어, 진짜 엉덩이에 있어요. <laughs> 아, 어, 이분 단서인가 맞나? 어, 맞았어요. 단서 2번, 단서 3번은 책상 다리 밑에 있습니다.
오. 오.
책상 밑에?
책상 다리 밑.
다리 밑에. 여러분 같이 빼봅시다. 아, 참, 여기는 없어요. 으차, 여기도 없는데요? 여기도 없어요. 여기도 없는데요?
어디 갔지?
어디 간 거죠?
같이.
없어요. 응? 뭐야? 모르겠는데요?
책상, 다른 책상 하나 있지 않을까요? 이 책상 말고.
그럼 다른 책상 한번 봐볼까요? <gasps> 여기도 없는데?
저쪽 한번 볼까요? 저쪽 다리?
저쪽도 없었는데. 여기도 없는 것 같아요. 다리 밑, 다리 밑. 다리 밑에는 없는데요?
응? 진짜 없는데? 어휴, 없는데?
아까 뭐 있긴 했는데 안 보여?
없어요.
쟤가 뺀 거 아니야?
안 뺐어.
진짜 없어졌네.
없어.
아까 자기 쓰레기 버릴 거 아니야 혹시?
아닌데?
3번의 단서가 없어졌어요.
다시 써줄게. 다시 써줘야지.
이거 아니고요?
그거는 보라색인 것 같은데? 없는 것 같아요. 좀 더 자세히 살펴볼 건데 일단 다른 단서부터 살펴봅시다. 3번 단서가 힌트를 안 줘서 어떡해요. 조금만 기다려봐요. 조금 기다려 있으면 나올 거예요. 이제 됐어요. 한번 봐볼까요? 어? 진짜 단서가 있어요! 단서 3번. 단서닌
는
초
록색 가방의
녹색 가방에
빨간 주머니.
주머니 안에 있어요. 여긴가? 아, 여긴가? 여긴 것 같아요.
아!
여기 있어요.
와.
여기 카멜레온 가방인데? 단서 4번 문에 있는 번호키 3653을 누르고 문을 열면 됩니다. 그러면 3, 6, 5, 3.
오!
문이 열렸어요.
축하합니다. <laughs>
이젠 안녕.
우.